캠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캠핑 전등을 찾고 계신가요? 코멧 충전식 LED 감성 캠핑 랜턴은 그야말로 감성 캠핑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랜턴은 가벼운 무게와 손잡이 덕분에 어디에나 쉽게 걸 수 있어 캠핑이나 피크닉에서 분위기를 한층 더해줍니다.
Artlist.io.
USB 충전이 가능해 배터리 교체의 번거로움 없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으며 3단 밝기 조절 기능으로 무드등부터 실용 조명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레트로 감성 디자인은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집에서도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밝기 조절의 편리함과 은은한 조명에 만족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을 칭찬하고 있습니다. 이 랜턴으로 감성 캠핑을 완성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